2024 K리그는 쿠팡플레이와 함께.
지난 라운드 무승부가 너무나 아쉬웠던 인천과 전북이 만났습니다. 하나은행 K리그1 2024 10라운드 인천 유나이티드와 전북 현대의 경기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스타팅 라인업 살펴드리겠습니다. 먼저 홈팀 인천입니다. 3-4-3 전형입니다. 이범수 골키퍼, 백 쓰리 델브리지, 권한진, 김현수, 좌우 윙백에 정동윤, 홍시후, 중앙에 이명주, 문지환, 전방에 제르소 부고사, 박승호를 세우는 조성환 감독입니다.
네, 지난 라운드와 비교했을 땐 5자리 바뀌어 있고요. 오늘은 중앙 미드필더진의 문지환, 이명주 라인을 구성했고 요니치 선수가 몸이 좀 안 좋아서 오늘 결장입니다. 권한진 선수가 그 자리를 대신하겠습니다.
원정팀 전북의 스타팅 라인업 살펴드립니다. 4-2-3-1 전형입니다. 정민기 골키퍼, 수비는 정우재, 이재익, 구자룡, 안현범, 백포 앞에는 보아텡과 이영재, 이선, 전병관, 송민규, 한교원, 최전방에 이준호를 배치하는 박원재 감독 대행입니다.
네, 6명의 교체가 있었습니다. 이준호 선수를 선발 출전시킨 게 가장 특이한 점이고요. 전병관 선수 최근에 득점력 올라오면서 아주 좋은 활약을 하고 있고 오늘은 안현범 선수가 공격 쪽이 아닌 수비 쪽으로 내려왔습니다.
5월 중순을 좀 넘어야 신진호 선수를 볼 수 있을 것 같고, 자, 오른쪽으로 순간적으로 안현범이 많이 올라왔는데요. 자, 안현범이 올라와 있는 상황에서 제르소가 들어갑니다.
자, 네.
자, 제르소, 자, 제르소가 페널티 안쪽으로 들어가서, 자, 제르소!
자, 구자룡과 1대1. 네. 아우.
강하게 왼발로 때렸습니다.
저는 이것들을 어떻게 풀지 고민을 해봐야 됩니다.
자, 전병관의 순식간에 돌아서면서, 자, 홍시후와의 충돌, 자, 그대로 살짝 뒤에서 올려줍니다.
자, 여기서 네. 진행이 됩니다. 자, 네.
한교원! 두 명의 수비가 에워싸면서 한교원의 슛까지 가져가기는 어려웠습니다. 역시 이제 결정적인 키패스들을 자, 끌어내면서 전병관 페널티 안쪽으로 뒤에 슛!
네. 자, 안쪽에 2명 있어요. 마무리!
아! 블락이 됩니다.
아하!
자, 이번에도 또 한 번의 찬스. 이준호 선수가 원터치로 골문을 노려봤는데요.
조금 상대가 방어하기 쉬워요.
자, 송민규, 전병관, 자, 전병관의 쳐넣고, 자, 왼발!
자, 네.
다시 한번 흘러나왔습니다.
자, 네.
그리고 등 지면서 이번을 잡 이영재!
오!
델브리지의 블락이 나옵니다. 그리고 보아텡 다시 한번 밀고 들어갑니다. 보아텡 오른쪽으로 그대로 굴절되면서 이범수 쪽으로 가고 말았습니다.
지금 전북의 공격 상황들을 보면 인천이 끊겨서 계속 전북이 공을 가져와서 빠르게 공격이 전개가 되거든요.
네, 정우재가 전병관, 자, 2대1 패스로 빠져나오기 직전 휘슬이 울리면서 정우재에게 반칙을 선언합니다.
네. 지금은 들어가다가 어깨끼리 부딪히면서 서로 충격을 많이 받았어요.
네,
일단 일어난 걸로 봤을 때는 뭐 아주 큰 부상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충격은 좀 있어 보여요.
네, 네,
일단 어깨 또는 쇄골 쪽.
네. 팔을 좀 움직이지 않게 좀 부축을 하면서 지금 걸어 나오고 있고, 빠르게 이제 김도혁 선수로 교체를 합니다.
네.
인천의 코너킥 올라갑니다. 자, 머리 맞지 않고 다시 헤더, 다시 슛! 벗어납니다.
하하, 네.
백힐로 아주 센스 있게 백힐 시도해봤던 문지현 선수입니다.
쳐서 들어왔는데, 아, 네. 이게 이제 바로 슈팅할 수 있는, 네.
자세는 안 잡혔거든요.
이게 잡고 때리면 늦기 때문에 바로 한번 봤는데요.
네, 델브리지 이준호가 송민규에게, 자 송민규, 자, 전병관을 봅니다. 자, 전병관 달려갑니다.
자, 네.
전병관
자, 네. 지금은 이 선택은 뭐 나쁘진 않았어요.
세이브를 해내는 이범수.
괜찮았습니다.
네, 들어가면서 줄 듯 하다가 본인이 직접 마무리.
네. 지금은 가까운 쪽 포스트 쪽을 봤는데 이범수의 오른쪽을 봤거든요.
네, 이범수가 멋지게 세이브를 해냅니다. <laughs> 아쉬워하는 박원재 감독.
네.
네.
자, 여기서 이게 빠지나요?
무고사 빠져나갑니다. 김도혁.
빠졌습니다. 아, 네.
자, 김도혁 달려가는 김도혁. 아, 이영재.
아, 네.
자, 이 패스가 자, 제르소에게 갔습니다.
자, 제루소.
제르소, 제르소, 제르소!
자, 골대!
골대! 골대를 맞습니다. 제르소의 왼발. 회심의 왼발이 골대를 맞고 골문을 열지 못하면서 조성환 감독의 아쉬움을 짓게 만듭니다.
지금은 한번 속임 동작 이후에 본인이 좀 때릴 수 있는 상황까지 만들어 놓고 때렸는데 이게 골대 맞습니다.
네. 자, 그리고 자, 무고사 쪽으로. 자, 무고사, 무고사, 무고사!
자, 한 번에 넘었어요. 무고사.
골! 하지만 부심의 깃발이 올라갔습니다. 아, 무고사의 이 한 방에 만들어진 이 득점. 부심의 깃발이 올라갔는데요.
아, 네.
<laughs> 지금 홈팬들 앞에 가서 celebration 멋지게 했거든요.
오, 이거는 한번 다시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네, 저희가 보는 각도에서는 뭐 좀 정확하지 않고요.
네.
아, 마무리는 역시 기가 막혔습니다.
아, 네. 자, 옵사이드 맞습니다.
아, 옵사이드로 선언이 됐고요.
네.
자, 뒷공간 쪽으로 자, 송민규를 봤습니다. 바운드가 첫 터치 일단 잘 잡아놨습니다.
자, 퍼스트 터치.
그리고 자, 티아고 들어갑니다. 카마라까지 다시 한번.
저 여기서 아!
아우! 자, 원터치로 연결해줬는데 자, 그쪽에서 이영재!
오호!
오! 들불치 머리 맞고 넘어갔습니다. 코너로 선언이 됩니다. 감아서 올라왔습니다. 헤더. 자, 반대쪽 떨어뜨려주고 일단 걷어내고 자, 다시 한번 볼이 가는데요. 여기서 한 번 더 왼발 올라가게 막힙니다.
자, 네.
그리고 흐르는 볼 먼 거리에서
오! 자, 지금은 찍었습니다.
자,
네.
페널티가 선언이 됩니다. 자, 여기서 핸드볼이 선언이 됐습니다.
아, 지금은 네. 팔에 맞은 건 분명해 보이고 이제 이게 핸드볼성 페널티킥을 줄 수 있는 상황이냐 이게 중요하거든요.
네. 네.
아, 보러 갑니다.
아, on-field review를 가네요.
네.
여기서 네, 자, 김우성 주심이 보고 오는데요.
네, 이게 이제 판단이 됐습니다. 네.
아, 네. 판정을 이제 정정을 했습니다.
네.
페널티를 선언을 했는데요. 페널티가 취소가 됩니다. 아, 요리조리 좀 바쁘게 움직여주고 있는 선수들인데요.
아, 네.
어디로 갈지요? 자, 올라왔습니다. 헤더 골!
자, 들어갔어요!
델브리지!
델브리지!
역전이 될 뻔했는데 영웅이 됩니다. 델브리지!
자, 지금은 박스 안쪽에서 아주 일사불란하게 움직였던 인천의 공격수들인데 델브리지가 해결합니다.
네, 1대0 선제골을 만들어낸 인천. 인천 선수들이 굉장히 요리조리 많이 뛰어다녔거든요.
아, 네. 네.
결국 마지막 향한 곳은 델브리지의 머리였습니다.
자, 지금은 제대로 걸렸습니다.
네, 정확하게 델브리지의 머리에 걸리면서 델브리지가 이번 시즌 두 번째 출전 만에 자신의 시즌 첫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델브리지. 자, 오늘 델브리지 수비 굉장히 좋았었고 앞선 페널티 상황에서 <laughs> 깜짝 놀라는 상황도 있었는데 결국 헤더골을 만들어내면서 인천이 득점을 해내고 1대0 앞서 나가기 시작합니다.
아, 네.
헤더골로 1대0으로 앞서 나가는 홈팀 인천이고요.
오, 네.
무고사, 무고사.
자, 지금은 손을 썼습니다. 네.
여기서 카드가 나옵니다. 이재익.
공을 가져왔거든요.
네, 여기서 이제 완벽한 수비를 해내지 못했던 이재익이 다급함을 느끼자 잡아당기면서 반칙 경고를 받습니다.
네.
자, 그리고 빈 공간으로 달려가는 제루소입니다.
자, 붙여줍니다. 네.
제루소. 자, 제루소가 마무리를 할죠. 자, 제루소.
자, 지금 좀, 오.
제루소 한 번 더 치고 여기서 제루소. 제루소 헤더.
오호, 오.
네, 머리에 맞지 않았습니다. 무고사 머리 반대 넘어갔고 홍시후의 왼발 펀치.
자, 세컨 볼!
다시 한번 슛 쳐냅니다.
이게 들어갔긴 했지만, 네.
네, 위치가 이번엔 본인이 느끼고 있었습니다.
아, 네.
부심의 깃발이 올라가면서 옵사이드가 선언이 됩니다.
지금 홍시후가 이제 뭐 완전히 들어가 있었죠.
네,
지금은 왼발로 한번 선택을 해봤어요.
뭐 더 다급하다면은 뭐 인천이 4경기 동안 승리가 없기 때문에 더 다급한 상황이기는 한데요.
네.
휘슬이 울렸고
오, 이러면 이재익 선수가 퇴장이죠.
이재익 선수가 자, 경고 누적으로 퇴장을 당합니다.
네.
이재익 최악의 상황이 또 이어지네요. 제르소를 막는 과정에서 경고가 또다시 나오면서 경고 누적으로 오늘 경기 여기서 물러납니다. 수적인 열세, 한 골 뒤져 있는 전북. 자, 동점골이 필요한 상황이고, 자, 홈팀 인천은 뭐 추가골이 나온다면 뭐 더없이 오늘 경기를, 자, 무고사 슛!
오, 여기서 들어갔어요.
골!
김도혁!
김도혁!
오늘 경기를 마무리 지을 수도 있는 득점을 만들어내는 인천의 영웅 김도혁 선수입니다. 2대0 앞서는 인천입니다. 자, 볼까요? 자, 여기서 네,
여기서 오른발로 올렸는데 이게 무고사가 가운데서 살짝 네.
터치가 된 걸까요? 네, 한번 굴절이 있었고, 아, 네, 묘하게 이게 김도혁 쪽으로 가면서 김도혁 선수가
아, 네. 아우, 여기서 터치가 안 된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이게 빠지면서 아, 이 제르소가 오른발로 어떻게든 올렸다는 게 주요했습니다.
네, 네. 자, 후반전 추가 시간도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대로 어드밴티지를 주면서 경기가 진행이 되고 있고요. 자, 제르소가 뭐 서두르지 않고 계속해서 볼을 잘 소유하면서 자, 스루페 밀어줍니다.
네. 여기서 무고사!
무고사!
이번에는 골!
오늘 경기 마무리! 이렇게 오늘 경기를 마무리 짓고 있는 무고사입니다. 3대 0이 됩니다.
야, 옵사이드로 약간 민망했던 세리머니를 다시 합니다.
<laughs> 여기서 아, 제르소의 또 도움이, 제르소가 오늘 그러면 도움이 두 개네요.
네. 네.
무고사 여기서 밀어줬고,
자, 지금은 뭐 무고사답게 아주 침착하게 반대편 보고 잘 때렸고요.
네, 안쪽으로 넣어주면서 아크 쪽에서 다시 한번 문선민이 살짝 뛰어서 오른쪽으로 넘겨줍니다. 안현범. 자, 에르난데스가 송민규에게. 자, 송민규 한번 쳐놓고, 자, 송민규
오호!
살짝 왼쪽으로 벗어났습니다.
아, 네.
송민규의 강력한 오른발 슛이 왼쪽으로 비껴나갑니다.
자, 이 장면마저 벗어납니다.
네, 주심의 휘슬이 울리면서 인천과 전북의 경기 시즌 첫 번째 맞대결 3대 0으로 인천이 승리를 거둡니다.